운전은 내가 오래 했어요. 지금 한 거의 50년 정도 이제 다 돼가는데 78년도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아무래도 제가 여성이다 보니까 조금 뒤에서 갑자기 술 취하신 분이 갑자기 이렇게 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약간의 미연의 방치?
네. 네.
뭐 이제 뭐 회사 택시 아니고 개인 택시다 보니까 내가 하기 싫으면 안 하고 또 하고 싶으면 하고 좋은 직업인 것 같아요.
네. 음,
예, 뭐 나이 제한도 없고.
만족도가, 직업 만족도가 굉장히 높으시네요.
예, 뭐 욕심 같아서는 앞으로 10년은 하고 싶은데 또 이제 너무 늙어서 하면은 손님한테도 민폐고.
네. 오. 안녕하세요. 날씨가 많이 덥네요.
예,
제가 택시를 많이 타는데 여자 기사님을 많이는 못 봤습니다.
아무래도 남자분들에 비해서 숫자가 많이 적죠.
많이 적어요.
예,
비율이 대충 몇 대, 몇인지 아세요? 프로 미만이겠죠?
그럴 거예요. 뭐 서울 개인 택시 5만 명인데 그중에 500명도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1%도 안 되는 거네요?
500명이 500명이 조금 안 되나?
1%도 안 되는 거에 저의 확률에 오늘 제가 폴리의카터뷰란 유튜브를 하는데 이렇게 기사님들한테 어떻게 운전하시게 되셨는지 어떤 차를 타시는지 이런 거 여쭤보고 하거든요.
네, 네.
오늘 조금 여쭤봐도 될까요?
뭐가 궁금하신데요?
어떻게 기사님 하시게 되셨는지, 왜 이 차 그랜져 지금 타고 계신데 왜 그랜저로 이제 선택하시게 되셨는지 이런 거입니다.
운전은 내가 오래 했어요. 지금 한 거의 50년 정도 이제 다 돼가는데, 예.
아, 50년이요? 진짜 오래 하셨다.
78년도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네.
계속 영업용만 오래 했죠. 오래 했는데, 계기는 우리 형부가 운전을 했어요.
네. 네.
개인 택시 운전을.
네.
근데 너무 하고 싶어갖고, 그때 78년도 전두환 정권 때인데 통행금지가 있었어요.
네.
통행금지가 있는데 형부가 12시에 이제 일 끝나고 들어오면 언니네 집에서 잤다가 <laughs> 새벽 4시 되면은 이제 통금 풀리면 그냥 내가 끌고 나왔었죠.
아, 어, 어.
그러고 했었죠. 면허 따지 그때가 한 달 됐나? 겁대가리도 없이 그냥 막 끌고 나와서 했는데 그때만 해도 차가 없으니까 도로에 그게 가능했었죠.
네. 와, 78년도부터 그럼 하신 거예요?
네. 78년도 2월부터. <laughs>
50년을 진짜 거의 다 돼가네요.
네. 그러면 이제 회사 택시 했다가 내가 운전하는 걸 좋아하니까 형부가 이제 회사 아는 회사에다 넣어줬어요.
아, 하,
거기서 조금 한 10년 정도 하다가 그때는 뭐 10년 정도 무사고 하면 개인 택시를 받을 수 있으니까 받았죠.
네. 와, 대단하시네요, 진짜. 지금은 이제 카카오 택시로 되어 있네요, 여기.
이거는 저기 이제 예, 가맹 택시죠.
가맹택시. 가맹택시 하시는 이유도 있으신가요?
개인 택시가 가맹 택시 하는 거는 아무래도 손님을 조금 더 받으려고 하는 거겠죠.
네. 아,
수입에 이제 조금 도움이 되고자 하는 거고 개인 택시인데 가맹을 하는 거죠.
이제, 가맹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콜 같은 것도 좀 더 받으시고.
예. 회사 택시도 가맹이 있고 개인 택시도 가맹이 있고.
네. 아, 그 운전석 뒤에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거요? 예.
이거는 또 많이 못 봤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아무래도 제가 여성이다 보니까 조금 뒤에서 갑자기 술 취하신 분이 갑자기 이렇게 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약간의 미연의 방치라고.
네. 네. 아, 약간 조금 심리적으로 안정이 조금 더 되시겠어요?
예. 그렇죠. 그런 점이죠.
진짜 막 술 취하고 막 이런 고객들, 승객들 만나면 좀 가끔 힘드실 때도 있겠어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하니까 이제 좀 구별이 돼요.
네. 여기 구별이 돼요?
예, 구별이 돼서 거의 좀 피하는 편이죠.
여기, 아,
아니다 싶은 사람이 되죠. 예.
그럼 어떻게 대처를 하시는 게 있으세요?
그러니까 그냥 뭐, 예, 문 잠그고 그냥 안 태우는 거죠, 뭐.
안 태워요? 아, 딱 봐도 술 취하거나 이상해 보이는 사람은 그러시는 게 좋겠네요, 진짜.
예. 괜히 뭐 낭비할 필요 없으니까 시간 낭비고 뭐 정신 낭비고
언제까지 운전을 계속 하실 생각이신가요?
건강이 허락하는 한.
허락하는 날 계속 하시는 거예요?
예. 지금 한 이제 앞으로 5년은 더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내년이면 70이거든요.
아, 네.
70이라 이제 75세까지는 하려고 생각은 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건강이 받쳐줘야 되겠죠?
하루에 몇 시간 정도 하세요? 운전을?
8시간에서 10시간 평균인 것 같아요.
예.
어차피 하루 차를 끌고 나왔으면 그래도 기본은 해야 되니까 뭐 딱 해야 되는 보장은 없지만 어차피 내 돈이니까 <laughs> 조금 벌든 많이 벌든 내 돈이니까 그거는 상관없는데 그래도 하루 일하러 나왔으면 기본은 해야죠.
네. 그쵸. 어, 건강 관리도 정말 신경을 많이 쓰셔야겠는데요.
그렇죠.
아무래도 체력적으로도 이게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그렇죠.
저도 정말 이제 다양한 기사님들을 뵙는데 다 사연이 있으시고 다 그러시더라고요.
나는 그냥 운전이 그냥 좋아요. 이렇게 내가 이렇게 한 군데서 이렇게 일하는 막 딱 서서 일하는 그런 저기를 못 하는 것 같아요.
네. 아,
이렇게 뭐라 그러나 떠돌이 같이 왔다 갔다 하는 걸 즐기는 편이고 그래서 아마도 그렇게 오랜 세월 했겠죠.
아, 아, 어, 사무직 같은 건 전혀 안 맞으신, 아, 여기 이제 전국이나 이제 서울을 계속 돌아다니시는 누비시는 일을 하시네요.
예, 전혀. <laughs> 뭐 이제 뭐 회사 택시 아니고 개인 택시다 보니까 내가 하기 싫으면 안 하고 또 하고 싶으면 하고 좋은 직업인 것 같아요.
네.
예, 뭐 나이 제한도 없고.
직업 만족도가 굉장히 높으시네요.
예. 뭐 욕심 같아서는 앞으로 10년은 하고 싶은데 또 이제 너무 늙어서 하면은 손님한테도 민폐고 이렇게 뭐 개인 택시 나이든 개인 택시 잘 안 탄다는 분도 계셔요.
네.
속도도 느리고 어쩌고 저쩌고 해서.
근데 제가 타보면서 느낀 거는 속도가 느리고 빠르고보다 중요한 게 운전을 막 급정거하고 급출발하고 이러면 이제 멀미가 좀 나더라고요.
예, 그런 거는 있죠.
그래서 조금 더 느리더라도 이제 운전을 좀 부드럽게 해주시면 좋더라고요. 아무리 빨리 가도 막 너무 빨리 가고 너무 브레이크 많이 잡고 하면은 멀미 나고 이러는데,
그런 거는 좀 있죠. 근데 이제 개인 택시는 회사 택시하고 틀리니까 시간에 그렇게 안 쫓기게 일을 하다 보니까 여유가 있죠, 아무래도.
오늘 네, 여유가 좀 있네요. 네, 오늘 기사님처럼 이렇게 운전을 좋아한다고 말하는 기사님은 거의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뭐
그냥 뭐
거의 그러면 돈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한다고 그래요?
아니요, 그건 것까지는 아니고, 왜냐면 아무래도 개인 택시 기사님들이 60대, 70대 분들이 많이 계신데, 뭐, 아, 60대가요?
네. 네. 60대가 제일 많아요. 네.
맞아요. 막 내일 모레가 70이야 이 말 하시는 기사님이 제일 많은데, 때문에 한다고 하시는 분은 오히려 없고, 이제 지금 나이에 뭐 내가 할 것도 없는데 나와서 운전하고 뭐 하는 거지, 뭐 설렁설렁 하는 거지, 뭐 이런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음. 일한다는 자체가 즐겁잖아요. 이 나이에도 일할 수 있다는 게.
그러니까요.
난 그래서 형부한테 고마워하고 있어요, 엄청.
네.
취직도 시켜주고. <laughs>
서울에서 500명도 채 안 되는 그런 1%의 확률을 제가 오늘 만나 뵙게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운이 좋네요.
고맙습니다. 그렇게 생각해 주셔서.
오늘 좀 아쉽지만 이제 도착을 했기 때문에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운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